사실 저희 이 행사마다 항상 영화 속 대사를 저희가 배우분들한테 요구를 <laughs> 하는데 뭐 당연히 어떤 대사가 나올 거라는 걸 다 짐작하고 계실 것 같아요.
상을 드려요. 네.
근데 이게 너무 짧은 여섯 글자라서 <laughs> 여기, 여기 제가 제 대사도 넣었는데 요거를 좀 하면 예, 오리지널 버전을 좀 들려주실 수 있으실지. 아니, 아 근데 제가 너무 연기를 못할 것 같아서 <laughs> 제가 시작하겠습니다.
뭔지 아시죠? <laughs>
두부처럼 하얗게 살라고 다시는 죄 짓지 말라는 뜻으로 먹는 겁니다.
너나 잘하세요.
박수 좀 부탁드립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
연기 어떻, 어땠나요? 좀 평가 좀 해주세요. <laughs>
아니, 저는 이렇게 좀 많이 쑥스러워요, 사실은. 그런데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태풍을 헤치고 오셨으니까 뭐 뭔들 못하겠습니까.
아, 여러분 많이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그 조만간에 나를 찾아줘를 통해서 스크린에 복귀하시는데요. 공식 복귀는 친절한 금자씨 이후에 십사 년 만이세요. 이제 경력에 비해서 이제 영화 작품 수가 이렇게 아주 많지는 않은데 그 스크린에서 자주 못 봐서 여기 계신 분들도 마찬가지시겠지만 좀 아쉽다라는 의견이 굉장히 많으실 거예요. 근데 왜 이렇게 자주 안 나오시는지 좀 이유를 좀 여쭤보고 싶어요.
그 일단은 이렇게 시간이 빨리 지났는지 몰랐어요. 결혼하니까 또 아이 낳고 제가 늦게 결혼을 했잖아요. 그래서 너무 욕심을 부리진 않았어요. 이렇게 물론 다작은 하고 싶지만 대장금이 정말 메가 히트를 하고 친절한 금자도 기대 이상으로 해외에서도 좋은 호평을 받아서 개인적으로는 뭘 더 바래. <laughs> 여기서 뭘 더 바래. 더 욕심 부리지 말자. 어, 그래서 이제 가정을 갖고 아이를 갖고 거기에 또 안주하고 또, 또 다른 새로운 행복이 있더라고요. 근데 이제 배우의 또 감사함은 배우가 이제, 이제 뭐 와인 같잖아요. 오래된 숙성이 되어도 그 와인의 향은 더 깊고 멀리 갈 수 있는 것처럼 배우도 그렇지 않을까. 제가 어, 아까 얘기했듯이 친절한 금자도 제가 아이를 낳고 했으면은 조금 더 결이 조금 또 다른 금자가 되었을 것처럼, 그래서 다음 작품도 나를 찾아줘라는 그 김승우 감독님의 작품을 택한 것도 제가 이제는 결혼하고 아이를 낳아서 이영애라는 배우의 또 다른 새로운 면을 여러분께 선보여도 될 정도의 작품이다라는 자신감이 들었거든요. 어, 그렇기 때문에 많은 욕심은 <laughs> 부리지 않았는데 근데 이번에는 좀 욕심이 나네요. 나를 찾아줘가 <laughs> 여러분께 많은 사랑을 받아서 저도 계속 좋은 작품을 하고 싶어요. 네.
다시는 죄 짓지 말라는 뜻으로 먹는 겁니다.
너나 잘하세요.
박수 좀 부탁드립니다.
박수 한번 주세요.
연기 어때, 어땠나요? 좀 평가 좀 해주세요. <laughs>
아니, 저는 이렇게 좀 많이 쑥스러워요, 사실은. 그런데 이렇게 멀리서 이렇게 태풍을 헤치고 오셨으니까 뭐 뭔들 못하겠습니까.
아, 여러분 많이 좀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.
네. 네.
<laughs> 그 조만간에 나를 찾아줘.